전북의 미래, 주민이 직접 선택할 수 있도록 합시다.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은 선협력 후통합을 강조하면서 협력을 통해 경제권, 생활권을 먼저 통합하는 과정이 중요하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전북을 국가 균형발전 전략의 주요 축으로 삼고 있습니다. 올림픽 유치 지원, 아리백 새만금 국가산단, 탄소 중립도시 조성, 피지컬 AI 산업 기반 구축은 물론 서울대 10개 만들기로 대표되는 지역 거점대학 육성, 대광법 개정을 통한 광역교통망 확장까지 전북은 산업, 교육, 교통이 함께 도약할 수 있는 전환의 흐름 위에 서 있습니다. 이 흐름에 맞게 전주, 완주, 익산을 연결하는 광역교통망, 산업클러스터, 교육 및 연구기관, 공공기관 분산을 통해 100만 경제권, 이른바 부울경 메가시티와 같은 전북형 메가시티를 제안합니다. 지방자치법상 새롭게 생긴 특별지방자치단체 제도를 활용하면 각 지방자치단체가 자치권을 지키면서도 협력해 산업발전을 동시에 이루어 모두가 상생할 수 있습니다. 자치권이 상실되는 행정통합에 따르는 갈등과 혼란을 겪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 100만 경제권은 전북의 중추 도시권으로 다른 권역의 배후도시 역할로 전북 전체의 균형 발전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또 여러 분야의 협력이 강화됨에 따라 행정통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구상은 이재명 정부의 수도권 집중과 지방소멸 위기 대응 방안인 5급 3특 전략을 통해 전북을 포함한 5개 권역을 국가 성장의 핵심 거점으로 육성하려는 균형 발전 철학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특히 전북은 익산을 중심으로 교통망을 통해 새만금권과 중추도시권을 연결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리백 새만금 국가산단, 국가식품클러스터, 완주의 수소산업, 전북 국가 AI 산단 등 전략 거점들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면 서해안과 내륙을 포괄하는 광역 경제권으로 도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주 완주만의 행정통합이 아니라 새만금권과 연결된 전북형 100만 메가시티, 광역 대도시가 만들어지는 새로운 상상을 해보면 어떻겠습니까?